아주 무덤을 팠군. 같이 들어가줘. 그렇지. 나이스. 이게 미드 차이. 아시겠어요?
이 뭔 개소리야!
아, 뭐야, 평타 안 나갔어, 씨. 근데 카사딘이 생각보다 좀 잘 버티긴 하거든요. 좀 단단하네요. 킬각을 한번 보긴 해야겠다. 육 렙 찍기 전에. 아, 쉣! 빼야돼, 빼야돼, 빼야돼. 카사딘 오 레벨이야. 이러면 미드 빡푸시하면서 이득 볼 수 있죠? 어? 쟤 왜 이렇게 피가 많니? 앞공 써보든가. 써보든가. 집공 터트려주고. 이게 케인이 이쪽에 있는데 이게 좆됐죠? 블루 치는 게 무리였다. 아, 개망했다. 조졌는데요? 조졌는데요? 이 Q를 잘 맞추는 게 라인전의 핵심인데 Q를 맞췄죠? 집공 터트려주고. 너니? 궁 교환. 개손해? 무슨 소리야 방금. 아주 열심히 때려버렸죠. 케인은 top이고. 교수님이 좀 무리를 좀 하셨네요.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네. 케인이 오네요. 이거를 피해주고 하나 잡아주고. 노플 노플.
나쁘지 않아요. 이거는 궁으로 빼주고. 나이스죠. 오히려 좋다 이 말이야. 딜교.
새로운 날에 새로운 전투가 생기긴 마련.
이 다음에 나, 이 다음 여기서 카사딘이 살짝 던지는 것 같은데 정신을 못 차리죠. 노플이거든요. 나이스. 카사딘 블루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? 이게 갑자기 왜 까불지? 아, 미안. 아, 씨, 미친. 아, 아, 젠장. 아, 이거 제압골도 오반데? 아, 갑자기 왜 까불지 했을 때 빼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아, 아, 약간 무리했다 이거. 베인님이 좀 까부네요 이거. 죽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.
황야에서
돌고 맞춰주고. 또 이게 보통 이런 사람들이 이게 뭐죠 이거? 뭐죠 이거? 왜 까불죠?
몬스터들을 처치.
이걸 한번 뺏어보고 보겠습니다. 나이스. 나쁘지 않아요. 뭐죠 이거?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플래시 돌죠? 잡아주고. 아, shit the fuck. 어, 뭐야? 카사딘 못 잡았어? 아, 카사딘 못 잡은 거 너무 아까운데? 아, 카사딘 잡은 줄. 상대 레드 들어가.
빨강
어, 잠깐만. 아, 좆됐다. 아, 어떡하죠? 개망했는데요.
죽음의 의미는
아, 개새끼야. 아, 저 레벨이 십오 레벨이냐 왜? 아, 진짜 지랄한다. 아, 띠용? 했나봐. 뭐 하지 말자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또 뭐 하려고 하죠? 케인 봐야 되고. 케인! 나이스. 케인 포커스 지려버렸고 그냥 궁만 살짝 긁어주고. 어, 이 차가 없네요? 베인 봐주고. 유령문이 터져버렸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카... 어, 이거 제이스가 붙었네요 여기. 바로 가지고 있긴 한데. 오케이. 용 먹어주면 되겠죠 바로. 이러고 가는 척 하면서 때려주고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이쿨 돌려주면서 투원딜이기 때문에 바론이 상당히 빠릅니다. 나라스님이 안 붙어주시네요 이거를. 진짜 위험하죠. 빼면 게이득.
인간의 선은 그림자.
이걸 또 안 빼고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리고요. 갑자기 훅, 훅 오는 거 조심. 카사딘이랑 피해주고. 나는 앞비전을 갈겼는데 뒤에 케인 있고요. 케인 바로 잘라버렸고, 카사딘 카사딘 잡았고, 여기서 케인 잡아주고 pentakill 각인데 이거를 주나 이거? 아! 또 pentakill이다! 아, 롤로도 유튜브 각을 뽑을 수 있다 이 말이야. 캐리.